인천의 항공우주 산업 목표는 이천삼십 년 글로벌 항공산업 칠 위 도시를 달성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를 위해서 미래우주산업 성장의 기반을 구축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먼저 인천형 엠알오 생태계 구축을 위해 공항경제권 특별법 제정, 항공정비 특화단지 조성, 항공기 도장 및 공용장비, 부품센터 구축, 항공정비 사다리형 교육체계 구축, 항공기 부품 제조기업 부품 제작 인증지원 시스템 구축, 항공 퍼스트웨이 컴퍼니 지원 사업에 대한 전략을 세우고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 다음 도심항공교통 실증환경 구축을 위해 인천형 유에이엠 플랫폼 구축, 수도권 유에이엠 실증 노선 및 지원 사업, 유에이엠 창업 및 마케팅 사업, 유에이엠 글로벌 협력체계 구축, 미래형 항공기 디자인센터 설립에 대한 전략을 세우고 진행 중에 있습니다. 또 드론으로 관리하는 미래도시 실현을 위해 드론 도시관리체계 구축, 드론 공공서비스 지원, 국가 드론시험 인증 클러스터 구축, 드론을 활용한 물류배송체계 조기 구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미래의 인천은 글로벌 항공 관련 기업 백 개를 육성하고 생산 규모 십조 원을 달성하여 일자리 십만 개를 창출함으로써 새로운 지평을 여는 선구적인 도시로 도약할 것입니다. 항공 엠알오 산업 혁신 클러스터, 미래 항공교통 실증 특화도시 등을 구축하여 글로벌 선도 항공우주 혁신도시 인천으로 나아가겠습니다.